안녕하세요. 오늘은 상한가 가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들고 있던 주식이 상한가를 갔어요. 종목 이름은 위닉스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주식이 상한가를 갔어요. 저는 제가 오늘 여기 상한가를 갈 줄도 몰랐고 주식이 그냥 올라갈 줄 알았지 이렇게 떨어질 줄도 몰랐어요. 만약에 제가 이 주식 상한가 가는 게 오늘이다, 그리고 그 전에 무언가의 징조를 보고 여기에 100%를 태워서, 투자금의 100%를 태워서 상한가를 먹을 수 있다, 이런 사람이 전 세계적으로 몇 프로나 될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뭐 0.0000001% 정도는 있을 수 있겠네요. 이게 주식이 상한가를 가게끔 유도한 사람. 그런데 개인 투자자가 여기를 찾아서 매번 찾아서 이거를 먹을 수 있다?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올라갈 거는 알고 있다와 상한가를 갈 것을 알고 있다, 이건 천지 차이겠죠. 저도 이 주식이 올라갈 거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만큼 떨어졌다가 얼마만큼 올라갈지는 모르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매매하는 방법은 그냥 조금씩 매수를 하는 겁니다. 분할 매수. 대략 한 100만원 정도 세팅을 해놨어요. 100만원 정도 세팅을 해놓고 대략 130만원 정도가 더 들어갔어요. 30만원 정도가 더 들어간 거죠. 원래대로라면 100만원만 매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무언가 파동이 좀 잔잔해지길래 금액을 조금 더 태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상보다 한 30만원 정도가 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주식이 이렇게 상한가를 갔네요. 제가 투자한 것보다 대략 최저가까지가 마이너스 33% 그 정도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최초 매수한 시점보다 대략 이 정도의 갭차가 마이너스 14%. 그래서 어떻게 됐냐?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3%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그렇다면 저는 투자한 시점보다 최저점까지 매매를 쭉 분할 매매를 했는데 대략 마이너스 14%보다 더 내린 거죠. 총 마이너스 17% 정도 하락을 시켰네요. 절반 정도의 평단가를 하락을 시켰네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 있나요? 똑같은 금액을 매매를 쭉쭉쭉쭉쭉 분할 매매를 했는데 평단가를 절반 이하로 내릴 수 있는 분. 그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수익을 낸다? 3% 수익을 낸다? 이런 분이 계실까요? 이 매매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하실 수 있겠지만 이 매매 방법을 하실 줄 모르시는 분들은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주식은 저는 8,000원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바로 올라가면 좋겠죠. 몰빵 치면 좋겠죠. 100%가 뭡니까? 1000%는 박아 넣어야지. 여기까지 올라갈 건데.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20%만 투자한 이유는 여기서 바로 올라간다기보다는 파동을 이루면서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 파동을 이루면서 여기까지 올라간다라는 걸 확신할 수 있을까요? 나머지 70%는 이럴 때, 이럴 때, 그럴 때를 위해서 남겨놓은 겁니다. 위에서도 보이시나요? 매매했던 거. 여기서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4개월이 지나가니까 이거 밑으로 떨어지겠는데, 매물대가 생겼는데 라고 해서 여기서 다 팔고 매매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밑으로 떨어지니까 아싸 thank you 하고 매매를 시작을 한 거죠. 저는 8,000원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제 하락장이 끝나가니까요. 지금부터는 우상향 하겠죠. 우상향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 그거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라는 거죠. 옛날에 저는 껄껄껄 했어요. 껄껄껄. 아, 나는 다 알고 있어. 여기까지 올라갈 거야. 자, 상한가 갔지? 다음에는 이렇게 올라갈 거야. 자, 가자! 하고 외쳤었었죠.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주식이 언제 올라올지를 몰라요. 이 기간을 알지 못합니다. 여기까지 올라올 건데 이 기간을 알지를 못해요. 그리고 진짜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어? 몰라요, 몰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비중 조절해야죠. 그래서 20%만 들어간 거고, 꼭대기마다 20%예요. 꼭대기마다 20%. 내가 들고 있는 비중의 20%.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50%. 더 밑으로 떨어지면은 100%. 나머지 70%를 어떻게 했나요? 여기에 있는 20%, 30%의 비중을 평단가를 낮추는 데 썼어요. 평단가를 낮추는 데 썼고, 그 비중을 통으로 다 들고 올라갔냐? 100%를 채운 거를 통으로 다 들고 올라갔냐? 아니에요. 이제는 그렇게 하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나머지 70%는 남겨놔야 돼요. 수익이 나면. 수익이 플러스로 양전되자마자 전부 다 70%를 뺄 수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올라왔는데 결과적으로는 올라왔습니다. 아까도 보셨지만 결과적으로는 상한가를 갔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비중을 덜지 않고 가만히 간다면, 여기까지 그냥 그대로 올라가면 당연히 수익금은 크겠죠. 그런데 비중이 100%가 다 차 있는 상태에서 떨어져 버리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비중을 20%에서 30%만 남겨놓는 겁니다. 나머지 70% 가지고 이런 거 만들려고. 그래야 다시 평단가를 낮추고 수익으로, 비록 내가 매수한 시점보다 떨어져도 평단가를 10% 이하로 더 낮출 수 있으니까. 저는 이게 주식을 꾸준하게 수익 내는 데 대해서 정말 필요하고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이렇게 하실 거면 같이 하시죠.